그렇지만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불완전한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 아래 모인 곳이 교회이지요. 초대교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여러 문제가 있었지요. 그렇지만 초대교회는 문제를 잘 극복했고 공동체의 일치와 부흥을 경험하였습니다. 교회에 문제가 없을 수는 없지만 문제로 인하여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믿는 자들의 방법으로 문제를 잘 해결하여 영혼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개인들의 삶 가운데도 이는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믿는 자의 방법으로서 문제를 해결하고 하늘나라를 향하여 한 걸음씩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초대교회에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소위 말하는 행정적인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우리 함께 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아멘. 많은 제자가 세워지는 양적인 부흥이라는 놀라운 열매를 맺은 후 좋은 일만 있으면 다행이었건만 교회 안에서 문제가 발생하였지요. 외지인 출신인 헬라파 유대인들과 토착 출신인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이에서 갈등이 빚어진 것입니다. 교회는 연약한 자들을 섬겨야 합니다. 이에 충실하여 초대교회도 연약한 과부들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일이 진행되던 중에 성도들 간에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누구는 구제를 더 해주고 누구는 덜 해주고 네 편 내 편 편 가르기와 충돌이 일어난 것이지요. 교회 안에서는 네 편 내 편이 있어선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오직 예수 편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맞이한 현실은 그렇지 않지요. 문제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교회는 깨끗한 자들이 모이는 곳이 아닌 죄인들의 모임이며 완성된 작품이 아니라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불완전한 작품들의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현실이 그렇다 하여 손을 놓고 있어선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는 주님을 바라보며 완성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12사도는 모든 제자를 불러 모았습니다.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절의 말씀 합독합니다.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아멘. 사도들은 이 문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에만 신경을 썼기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지 못했음을 인정한 것이지요. 이후 사도들은 원망이 퍼져나가기 전에 즉각 대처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7사람을 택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7 집사에게 행정적인 제반 업무를 맡기게 됩니다. 이렇게 사도들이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판단하고 해결책을 실행하자 초대교회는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행정적인 업무를 7 집사에게 맡기고 자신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전하는 일에 더욱 힘을 쏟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온 무리들이 기뻐하게 됩니다. 우선순위를 바로하는 것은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성도에게는 신앙이 최우선입니다. 성도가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면 교회와 개인의 삶 가운데 발생하는 문제 상당 부분들이 해결됩니다. 사도들이 기도하며 내놓은 해결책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사역을 위임하는 방법을 통해 초대교회 내에 있었던 원망의 불씨가 사라진 것입니다. 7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 결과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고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게 됩니다. 문제는 교회와 성도를 좌절시키지 못합니다. 문제는 절망의 대상이 아니라 극복의 대상입니다. 초대교회는 문제를 이겨나가면서 더 강성해졌습니다. 문제는 우리를 믿음 안에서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 방법이자 좋은 결과라는 축복의 마중물입니다. 초대교회는 완벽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들을 가진 교회였지요. 그러나 초대교회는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문제 자체에 집중하여 문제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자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라는 본질적인 사명에 집중하였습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사역을 나누니 하나님이 부흥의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시작은 문제였지만 끝은 부흥이었습니다. 축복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인생의 문제가 있으십니까? 또 가정의 문제가 있으십니까? 아니면 교회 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있으십니까? 믿는 자의 본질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문제로 인하여 어지러워졌던 시선을 돌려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무너진 삶 가운데 예배의 단을 바로 세우고 우선순위를 바로하여 믿음의 길을 한 걸음씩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시작은 문제였을지 모르나 끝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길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문제에만 집중하면 결국 그 문제들이 여러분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문제를 외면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문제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내 앞에 문제를 가만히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며 우선순위를 바로하여 믿음의 길을 걷는 데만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초대교회가 그러했듯 믿는 자의 문제 해결, 그 우선순위를 바로 세움으로 축복의 길로 들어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문제들이 왜 그리 많은지, 우리의 삶의 터전과 가족과 교회 생활을 위협하는 문제들이 즐비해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이 문제들의 앞에서 우리가 믿는 자로서 우선순위를 바로 할 수 있게 하옵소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몰두했던 내 방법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며 주님과 동행함으로 삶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믿는 자로서 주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삶에 축복의 삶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다시 회복의 길을 걷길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